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 들리세요? <laughs> 잘 안 들리시나 선생님?
나한테?
예.
지금 나한테 얘기하는 거요?
예, 예, 예.
나한테 전화 오고 하는 줄 알았어.
아, 전화 통화하는 줄 알고. 여기는 백년가게 동양한지. 선생님, 한지 하면 인사동에 선생님을 모르는 분은 없죠? 백년가게 동양한지. 좀 전에 파주에서 로즈박이라고 하는 아주 그 한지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한지로만 작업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 제가 이제 한번 작업실은 가보긴 해야 되는데, 인사동에 좋은 분, 한지 쪽, 한지 작가들한테 잘해주시는 좋은 분 있냐고 물어보길래 물어볼 것도 없이 동양한지다 하고.
응,
아, 여긴 이 층에 옛날에 여기 갤러리로 썼었는데요.
응, 옛날에 그래.
아, 근데 막 공간이 부족하니까 갤러리가 또, 음, 창고로 바뀌었구나. 그 선생님은 아드님도 한지로 작업을 하죠. 저기 저 작, 작품 만들죠?
그럼요, 계속, 계속 연구하고 막 그래요.
아니, 작품 연구하고, 그죠?
예.
음. 요즘, 요즘은 좀 어떻습니까? 시장이? 한지 쪽 시장이?
좋지 않죠, 지금.
뭐 계속 귀해지긴 하지만 찾는 수요는 늘어나지 않나요?
이제, 이제 특수성으로 가죠, 특수성.
특수성으로, 그죠? 예, 예. 독점, 독점적으로, 특수성으로. 뭐 대량으로 나가는 것보다는 이제 작가들이 이제 작업 소재로,
예, 예, 이제 특수한 소재 개발을 하니까.
아, 소재 개발.
지금, 지금, 지금 작가들은 소재 개발을 해요.
어, 작품에 다양한 소재를 접목시키는 작업을.
예? 예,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음, 그렇죠.
옛날하고는 틀리죠.
그러니까 서양화 회화에서도 이 한지를 소재로 써서 작품에 적용을 하잖아요. 그죠?
어, 지금 서양화 작가들이 한지를 더 좋아해요, 지금은.
어, 그렇죠. 음. 그러려면은 한지가 이제 굉장히 다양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종류가 많고,
예, 두껍고 얇고, 뭐, 닭이 두꺼운 거, 얇은 거, 뭐, 품질 따라.
이제 품질 따라 다 틀리고, 용도에 따라 틀리고, 똑같은 딱이라도 용도에 따라 다 틀리게 작업을 해요, 이제.
예. 어, 그렇죠. 그 이제 한지를 사다가 작가들이 어떻게 사용하던
음.
음, 지금 그전에는 여주에 계셨는데요. 여주에 한지 체험학교도 있었는데
거기서 하다가 파주로 옮기고, 파주에서 또 한 오 년 하다가 지금 김포로 와 있어요.
파주로 옮기고. 아, 그러셨구나. 아, 파주에서도 오 년 계셨고 여주에는 더 오래 계셨죠?
여주가 한 십일 년, 십몇 년 했죠.
음, 예. 그 이제 선생님께서 하시고 사모님하고 선생님하고 이제 같이 인사동을 그냥 인사동에 이제 뭐라고 터줏대감이셨는데 사모님께서는 이제 좋은 곳에 계시고 <laughs> 예, 좋은 곳에 계시고 이제 아들 둘이 대를 잇나요?
음, 그렇죠. 예, 따로. 예. <laughs> 그렇죠. 둘이 해야죠.
예, 아들 둘이?
왜냐면 매장이 있고 인사동 매장 때문에 안 되고 또 공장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예, 아들 둘이. 며느리도 있나요?
그렇죠. 며느리.
어, 며느리도 이제 같이.
예, 지금 아직은 이제 며느리는 아직 손 안 대고 있고요.
아, 애들 손주 키우고. <laughs> 그래야 돼요. 어쨌든 대를 이어서 한지의 맥을 잇고 계시네요.
아, 어렵네요. 힘들고.
그죠? 전통을 잇는다는 작업이 국가에서 좀 뭐 이렇게 보조나 지원 같은 거 있습니까?
아, 힘들어요. 그런 게 안 되죠. 이 사업자 번호 있는 사람들은 안 된다고 봐야 돼요.
아니, 사업자 있는 사람을 뭐 장사꾼 취급한다는 겁니까?
아, 그렇지, 이제 일종의 이제 그런 종류죠. 뭐냐면,
아니, 전통 한지는 나름대로 뭐가 대부분 사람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요, 어떤, 근데 정부에서 지원은 이제 대학교나 이런데, 예, 이런 데 쪽이지, 이런 개인 사업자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예. 아니, 뭐 우리가 저기 물건을 팔려면 당연히 사업자 내야 되는 거고 그런 사업자가 있는 거지. 뭐 우리가 지금 한지 만드는 전통은 수천 년 내려온 건데 그 맥을 잇는 건데 정부에서 문화사업으로 지원 사업이 없단 말이에요?
음, 음, 안 돼요.
<laughs> 그래요? 야, 그러면 선생님의 그냥 어떻게 보면 사명감 같은 거로 그냥
그러죠. 이제 많은 경험을 가지고 아까우니까 이제, 이제 흘러가는 거죠.
예, 더더군다
그러니까는 그냥 이 뭐야 인사동 매장에서 해가지고 수익 좀 올리면은 계속 연구한다고 투자하고 투자하고 개인적으로.
예, 아, 그렇죠.
음, 그런
아이쿠, 그 얘기 나오니까 재미없네요. <laughs> 그, 그 이런 때 뭐 저기 그 한참 K-아트 K-아트 하고 뭐 말이야 이 뭐 방방 뜨는데 그 가장 그 기본이 되는 소재를 개발하시고 연구하시는 분들인데.
재밌어요. <laughs> 야, 안 돼요.
<laughs> 아이고, 내려가셔야죠. 저 밑에 잠깐 볼까요?
그렇죠.
예. 어, 아, 이 작업은 누구 거예요? 사, 아, 그렇죠.
저희 집사람이 옛날 젊었을 때 회화요.
아, 젊었을 때.
예,
아이고, 사모님께서 아주 독실한 기독교인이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여,
그것도 이고 저것도 저희 집사람이 작업한 거, 저쪽에 있는 것도.
잠깐만요. 어우, 여기 작품이 있네. 이야.
아, 이런 작품 저도 하나 소장을 해야 되는데 저한테 좀 사모님 작품 하나를. 어, 이거 난 아드님 건 줄 알았어요. 아, 이야, 대단하신데요.
그 작품은 이제 저 안에 가서 광화문이에요, 그게.
광화문.
그리고 빨간 거 파란 거 색, 색깔은 이제 태극기를 상징한 거고.
예, 태, 예,
그러니까 비구상이죠, 비구상.
그렇죠. 어, 야, 이 밖에는 뭘 추구하신 거지? 나무 숲을 한 건가, 이게?
추상 작품으로.
예, 이거 한지를 늘린 건가요?
아니, 만드는 거예요, 직접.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이야, 이거 대단하다, 이거.
이거는 종이를 말하자면 생산할 적에 떠야 돼요, 저런 식으로.
아, 처음부터?
처음부터 만들어야 된다고. 떠야 돼.
어, 그 선생님이니까 가능하네요, 그죠?
예, 그 물에서 건져야 되니까.
음,
이 층이 정말.
어, 나는 화장실가 좋나 그런데 화장실 문은 열려 있구나. 어, 이런 것도 있어. 케이스네. 음, 어우.
그러니까 이번에 형이 발견했다고.
약간만 좀 길게 나오면 더 좋은 장지 같은 것도 담고 그러면 좋은데. 아, 두 개로 하면 되겠구나.
아니 장지는 기-
아, 두 개로 하면.
작, 작품을 고르고 계시네.
전지는 어차피 두 개니까.
한지를 갖다 작품을 하는 게 아니고 작품을 고르고 계시네요.
전지가 더 많이 나가니까. 장지는 두 개로 해버리면 되겠다.
그 이번에 발견해서 한번 해보자 해갖고 건 있는데
음.
어차피 전부 다 수작업인데 뭐 다 다르겠죠?
삼백육십 도나 이 막대기, 어, 이런 막대기의 그 사각을 없애가지고
어, 잘 나오는 거 완전히 감독이 촬영 감독이 찍은 것처럼 나오는 거.
어 완전히 깨끗한 화면 나오게 하는 거 있어.
아, 또 장지가 이렇게 되는구나. 두 개를 딱 엮으니까. 기가 막힌 거 창환이가, 창환이가 그래도 어디서 샀네. 택배 보니까 진짜 장난 아니겠네. 장지 몇 장 같은 거. 꺾, 꺾어지지도 않을 거고.
아 그냥 뽁뽁이 싸서 보내면 되지.
그래도 이게 더 훨씬 안전할 것 같은데.